여러분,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발라도 피부가 점점 푸석해지죠. 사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약해지는 곳은 겉이 아니라 피부 속 바로 진피층입니다. 20대, 30대에는 혈기가 왕성해서 영양분이 자연스럽게 피부까지 도달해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혈의 흐름과 공급력이 점점 떨어지면서 피부 깊숙한 곳이 먼저 말라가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피부가 건조해지고 탄력을 잃고 잔주름이 늘어납니다. 문제는 화장품이 진피층까지 도달하지 못해요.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 해도 피부 겉에서 역할을 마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집에서 해보고 효과가 좋았던 천연 콜라겐 팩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피부 탄력과 보습을 책임지는 콜라겐, 히알루론산, 엘라스틴은 모두 진피층에 존재해요. 이 층이 약해지면 피부는 겉으로 아무리 보호해도 회복이 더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피부결보다 피부 속을 살리는 접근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려요. 자, 이제 천연 콜라겐을 활용한 팩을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집에 있는 토너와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수용성 콜라겐 파우더 라이스페이퍼입니다. 토너를 접시에 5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토너마다 점성이 다르기 때문에 너무 콧물 같은 제형이라면 물을 한 두 스푼 정도 섞어주세요. 그리고 콜라겐 파우더 한 스푼 정도를 토너와 같이 섞어주세요. 라이스 페이퍼는 얼굴에 붙일 크기별로 잘라주시면 되는데 보통 이마에 길게 하나, 양볼에 붙일 것 2개 정도 잘라주시면 됩니다. 부족하시면 더 잘라서 코, 턱에 붙일 작은 크기로도 잘라주세요. 이제 잘라둔 라이스 페이퍼들을 접시에 넣어주시고 세안을 먼저 해주세요. 세안이 끝나면 라이스 페이퍼가 아주 보들보들하고 촉촉하게 젖어 있을 겁니다. 이제 얼굴에 바로 붙여주세요. 이 방법은 콜라겐이 수분 보호막을 오래 유지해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얼굴에 팩을 올려놓고 10분에서 15분 정도만 있어주세요. 화장품은 표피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진피를 살리는 힘은 결국 우리 몸속에서 나타나요. 그래서 먹는 것, 자는 것, 몸의 균형이 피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너 뷰티 하면 콜라겐만 떠올리지만 연구를 보면 피부 노화는 장기의 노화와 함께 진행됩니다. 간 기능이 약해지면 혈액 해독이 원활하지 않아 얼굴 톤이 어두워지고 폐 기능이 떨어지면 피부에 수분 공급이 줄어 극심한 건조함이 나타납니다. 소화 흡수력이 약해지면 아무리 좋은 영양을 먹어도 피부에 쓸 재료가 부족해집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필요한 관리가 다릅니다. 얼굴이 유난히 칙칙하다면 간을 돕는 식단이 필요하고 속당김이 심하다면 폐와 수분 대사를 살펴야 합니다. 피부 탄력이 빠르게 줄어든다면 위장관 건강을 점검해야 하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혈당 관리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음식은 당화 반응을 통해 피부 단백질을 손상시켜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설탕이 많은 디저트, 정제된 밀가루 음식은 피부에는 가장 가혹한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꼭 짚고 싶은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알칼리성 비누로 세안을 반복하는 습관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비누를 쓰면 피부가 매끈해져서 좋아하시죠. 다만 피부는 약산성을 유지할 때 가장 안정적인데 강한 비누 세안은 보호막을 무너뜨려 건조와 민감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40대 이후의 피부 관리는 겉과 속을 동시에 돌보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피부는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관리 방식에 따라 다르게 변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 피부는 충분히 회복될 수 있어요. 오늘부터 따라해 보시고 후기 알려주세요. 따라해 보시다가 어려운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팩 만드는 방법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도 꼭 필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노인생활라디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삶에 도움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